오늘은 1월 4일 주님 공헌 대축일 전 토요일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외아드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어 새로운 빛을 비추시고 동정녀 몸에서 저희와 같은 사람으로 태어나셨으니 저희도 그 은총의 나라로 들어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 아멘. 아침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십자성호를 그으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1월 4일 1분간의 매일 묵상. 필리피서 2장 5절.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지니셨던 바로 그 마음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묵상. 그리스도와 똑같은 마음을 지니게 된다면 지금까지 불완전하고 주의력 없고 세속적이고 자기중심적이었던 나의 생각과 행동들이 순수하게 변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라고 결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부터 나의 매일의 생활은 모범이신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그리하여 영적으로 영원함의 열매를 맺어야겠습니다. 기도. 나의 구세주여, 당신의 마음으로 저를 감도하시어 당신께 반대되는 모든 것을 피할 수 있게 인도하소서. 저의 삶이 당신이 이끄시는 곧은 길로 나아가 아버지께 도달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주님, 주님의 백성을 온갖 은혜로 다스리시니 오늘도 내일도 자비를 베푸시어 저희가 덧없는 현세에서도 위안을 받고 영원한 세상을 향하여 더욱 힘차게 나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